복순아, 뭐해?
응? 아니, 나 자꾸 뭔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자꾸 뭔가 생각이 날 것 같으면서도 생각이 안 나고. 근데 이걸 보면 좀 뭔가 생각이 날 것 같아.
이건 컵라면이잖아. 또 먹을 거 생각하는 거지 너? 에이.
너는 내가 맨날 먹을 것만 생각하는 그런 앤 줄?
배고파! <laughs> 복순이 너는 맨날 먹을 것만 생각하는 애가 맞아. <laughs> 배고파! 복순아, 너 기억 못 찾으면 어떡해?
응?
뽀이뽀이별로 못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나 뽀이뽀이별 공주라서 내 부하들이 다 나 찾으러 올 거야.
<laughs> 복순아, 네가 공주면 난 왕자다. 왕자. 아, 맞다. <laughs> 나 왕자 맞지? <laughs>
역시 만두는 바보야, 바보. 만두야. <laughs>
만두 하지 마. 만두 하지 말랬지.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아니야. 난 성만이라고, 성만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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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야.
복순아, 너 지구별에 와서 만두는 먹어봤어?
응? 아직 못 먹어봤어.
아, 그래? 아, 복순아, 그러면 내가 기억을 찾으면 만두를 사줄게.
응. 응.
어때?
어, 기억난다, 기억나. 진짜 기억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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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
복순아, 너 만두 먹고 싶어서 거짓말하는 거 다 알거든.
응?
기억을 못하면 만두는 없다.
꼭 기억해내겠습니다. 충성!
음, 잘했어. 아, 복순아, 혹시 기억을 찾을지도 모르니까 하늘을 봐봐. 난 보석별이 그리울 땐 하늘을 봐.
하늘이 뭐야? 먹는 거야?
음, 하늘은 이렇게 이렇게 눈으로 먹는 거야.
우와, 그럼 얼른 먹으러 가자.
그래, 얼른 먹으러 가자.
오! 왜, 왜, 복순아, 왜?
어, 어, 어. 저 하늘이랑 구름을 보고 있으니까 내가 타고 온 우주선이랑 뭔가가 생각났어.
응. 아, 그래? 뭐가 생각났어?
이 컵라면이랑 비슷하게 생긴 우주선이었어.
우주선?
어! 내가 타고 온 우주선이랑 똑같이 생겼어.
오, 우주선이 이 컵라면 모양이라고?
그리고 나랑 같이 온 외계인도 생각났어.
그래? 그래? 누군데? 누군데?
어, 우리 별에서 가장 잘생긴 외계인인데 나랑 분명히 같이 왔는데
그래? 엄청 잘생긴 외계인?
엄청 잘생겼어. 우주 대스타였다고.
헉! 우주 대스타 외계인? 헉! 대박! 우주 대스타?
우주 대스타?
난 뽀이뽀이별의 우주스타 지르반 호르반 십칠 세 다.
어, 지렁이다. 야! 너 어디 갔다 온 거야?
야, 내가 지렁이라 부르지 말랬지?
지렁이나 호롱이나.
뭐? 지렁이? 호렁이? 난 우주스타 지르반 호르반 십칠 세라고!
너 어디 갔다 이제 온 거야?
나 너 찾으러 다녔지.
나를 왜 찾았는데?
넌 내 첫사랑이니까.
아, 뭐라는 거야? 여기 지구니까 빨리 지구인처럼 변신해.
변신? 어, 펑. 펑.
에? 이게 슈퍼스타라고? 어떻게 된 거야?
아, 분명히 우리 별 최고 미남 슈퍼스타라고.
난 우리 별의 최고 미남 지르반 호르반 십칠 세라고. <laughs>
어? 지렁아, 넌 지구에 어떻게 온 거야?
나? 난 복순이 따라왔어.
난 지렁이 따라왔는데?
응? 그러면 우주선은 어딨어, 지렁아?
우주선 복순이가 알걸?
아, 지렁이가 알걸?
응?
복순이 너가 알잖아.
아, 지렁이 너가 알지.
아니야, 너가 알아.
아, 너가 안다고.
난 몰라. 너가 와, 와가지고 우주선 타고 왔잖아.
아, 아닌데, 아닌데 분명히 너가 알아.
아, 아 진짜.
잠깐! 이것들 둘 다 바보구만. 으이그.
우리 둘 다 바보 아니거든.
아니거든. 그나저나 이 외계인은 누구야?
어? 이제부터 나랑 같이 살기로 한 외계인인데?
뭐? 같이 살아?
응.
응.
너 진짜야?
어, 진짜야.
응, 같이 살기로 했어, 우리.
우리 같이 살기로 했어.
응.
으아! 복순이는 내 첫사랑 복순이라고.
무슨 소리야? 내가 첫사랑?
감히 두꺼비같이 못생긴 게? 복순이는 내 첫사랑이라고.
첫사랑? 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이 지렁이가 생긴 게 잘생기면 다냐?
지렁이? 난 지르방으로만 십칠 세라고. 너 두꺼비같이 생겨가지고 복순이가 좋아할 것 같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지렁아. 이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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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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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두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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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두꺼비!
독두꺼비? 이 왕지렁이야.
왕지렁이? 왕두꺼봐!
아, 왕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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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지렁이.
왕두꺼비! 왕두꺼비! 독두꺼비! 왕두꺼비!
이씨, 에이씨, 뭐라는 거야? 난 갈 거야.
야! 어디가! 일로 안 와?
갑자기 찾아온 복순이의 첫사랑? 성만이와 지렁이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